우리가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또 사실 하나님에 대해서도 별 관심이 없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관심을 갖기보다 오히려 나에게 더 관심이 많죠. 그래서 신앙생활하는 이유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그게 아니라 내가 잘되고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신앙생활을 처음에 시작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라고 하니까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래서 복 받고 잘 살고 성공하고 싶은 마음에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다가 내 기대와 바램 이것과 좀 어긋나 버리는 이런 경우들이 생겨요. 신앙생활을 했는데, 내가 예배 참석을 했는데, 내가 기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지 아니하고 나에게 어려움이 다가왔을 때 원망하고 불평하고 때로는 신앙생활을 이제 포기해버리는 이런 경우들도 생겨나게 되어집니다. 마치 출애굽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출애굽시키시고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시고 또 여러 가지의 이런 이적들을 보여주시고 그들에게 가나안 땅에 대한 비전을 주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조금만 어려운 일이 생겨나게 되어지면 늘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그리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었던 그런 그들의 모습과 너무나도 흡사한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들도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는 하나님에 대한 이런 믿음보다는 오히려 나에 대한 관심이 많고 내가 잘 되고 내가 성공하기를 바라는 이러한 생활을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우리 안에 믿음이 자라나기 시작하게 되어지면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생겨나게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 이것이 믿어지게 되어지면 나의 이제 이 죄악된 본성들 그리고 우리 인간 내면에 있는 나의 어두움들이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기를 소망하고 그리고 이제는 무엇을 얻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주님을 얻기 위해서, 세상의 것을 얻는 것이 아닌 주님을 얻기 위해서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고 내가 이제 주님과 동행하는 이런 삶을 추구하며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이제 신앙생활하면서 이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갈급함과 같이 그런 갈급한 심령으로 늘 주님을 찾고 찾게 되어지고 그런 사모함으로 살아가게 되어지면 어떤지 하나님의 되어 삶을 그리스도만이 존귀 되어지기를 원하고 내가 오늘 살아가는 이 모든 삶의 발자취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신앙생활하게 되어지는 것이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왔던 우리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이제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바로 이 빛의 열매를 맺으라 라고 하시는 말씀인데, 먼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8절에 보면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의 생활 방식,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바로 빛의 자녀에 걸맞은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전에는 어둠이었으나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전에는, 이제는 이렇게 대조를 하면서 우리 성도들의 존재 양식이 과거와 현재가 완전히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에베소서, 이 에베소의 이 배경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에베소라고 하는 지역은 문화가 아주 발달한 지역이고 당시의 대도시였고, 그리고 그들은 아데미라고 하는 여신을 섬기던 사람들이었고, 그들이 섬기는 그 제사에는 공창제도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예배 의식으로 매춘 행위가 일어났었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또한 그 에베소는 살인자들, 도적들, 강도들이 자유롭게 살 수 있는 피난의 도시였다고도 합니다. 그들에게는 착함보다는 악함이 있었고, 의로움보다는 부패함이 있었고, 진실함보다는 오히려 속고 그리고 거짓이 있는 이러한 삶을 살았던 곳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당시 에베소 교인들은 어떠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그곳에 복음이 들어가기 전에 그 교인들도 마찬가지로 그들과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살아봤을 것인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들이 믿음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믿음 생활을 시작한 지 수십 년이 지나면서 신앙의 연주가 깊어지고 주님을 뜨겁게 만나가지고 영적 생활이 아주 깊어진 그런 삶을 살았던 그런 시기가 아니었고, 그들이 과거에 했었던 그런 어둠의 시절이 있었고 지금 예수를 믿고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그들도 그 삶에서 완전히 빠져나오지 못한 그러한 모습들이 성경에 보면은 이곳저곳 많이 보여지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4장 19절에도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31절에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말하고 있고, 5장 3절 4절에서는 음행, 온갖 더러운 것, 추함, 누추함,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 이런 말들을 하는 이런 모습들이 바로 에베소 안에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모습들은 교인들이니까 전혀 없었다? 절대 그렇게 볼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빛의 자녀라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세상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온 것이 아닌 여전히 그들도 과거의 삶을 기웃기웃거리는 이러한 모습들이 있었고 여전히 그들 가운데서도 어둠의 모습들이 존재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그러면 어떠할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원래 어둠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빛이 되었다. 과연 그렇다면 우리 만나교회는 어둠일까요? 아니면 빛일까요? 신앙생활을 하고 성경을 몇 번 읽었는지 기도생활을 얼마나 오래 했는지 이것이 물론 중요하죠. 그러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주님께 얼마만큼 더 깊이 들어가 있는가, 나는 과연 정말로 빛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변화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좀 살펴보았는데 기독교로 개종한 지 3년이 된 사람이 있었다라고 그럽니다. 그 사람에게 옛 친구가 찾아와서 물어봅니다. 자네는 교회 다니는 지 3년이나 되었는데 이제는 성경도 많이 알겠구만. 그래요. 그러면 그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어느 나라 사람인가? 몰라. 그러면 그분이 몇 살에 죽었는지 아는가? 몰라. 그분은 설교를 얼마나 했대? 몰라. 뭐 기독교에 대해서 아는 게 왜 이렇게 없나 했더니 몰라. 나는 신앙생활 한 지 이제 뭐 3년 정도 됐는데 난 성경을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 하지만 내 삶을 이렇게 돌이켜보니까 내가 옛날에는 술주정뱅이였고 내가 우리 가정에서는 폭군이었는데 이제는 술도 끊었고 악한 습성들도 끊고 이제는 내가 과거에는 집에 들어가는 것이 아내나 자녀들에게 공포였는데 이제는 내 아내와 내 자녀들이 내가 집에 빨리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있고 우리 온 식구들이 이제 주일날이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가고 있고 내가 과거에 내가 아닌 이제는 전혀 새로운 나로 변화된 이것이 지금 현재 나의 모습일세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얼마만큼 많이 알고 있느냐? 내가 기도를 한번 시작하면은 뭐 1시간을 할 수 있다, 2시간을 할 수 있다, 이렇게 기도하는 이 시간을 자랑하는 이것이 아닌 정말로 우리의 삶이 얼마만큼 예수님 때문에 변화가 일어났는가, 우리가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라고 한다면 근본적으로 우리들에게 질문이 있어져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나는 누구인가요? 나는 그리고 어디로 가고 있는가? 지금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그리고 최종적으로 나는 어디에 가고 있는지를 우리는 질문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누구십니까? 오늘 말씀에 빗대어 보면 우리는 빛의 자녀들입니다. 오늘 말씀에 빗대어 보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됩니까? 빛의 열매들을 맺어가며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그러면 최후에 어디로 가게 되어져 있겠습니까? 빛의 아버지이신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계시는 그 나라, 우리는 그 나라로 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내가 누구이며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며 내가 최종적으로 어떠한 곳에 가게 되어질 것인지를 명확하게 알고 살아가는 이런 삶이 우리의 인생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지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도 모르고 그냥 일상의 삶을 바쁘게 살아가고 있는 이런 인생이 아닌 명확한 자기 이해와 더불어서 내가 지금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를 분명하게 깨닫고 살아가는 우리야말로 진정한 이 세상에서의 바른 목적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들이 살펴봐야 될 것은 우리가 이렇게 빛의 자녀다라고 한다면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말씀해 보니 열매 맺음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9절의 말씀에 보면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에 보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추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빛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빛된 삶을 드러내고 함으로 말미암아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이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오늘 본문에서는 빛의 열매를 맺는 것 가운데 첫 번째로 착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착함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이익을 취하지 아니하고 상대방의 이익을 도모하는 일을 말합니다. 이 착함은 성령의 9가지 열매 가운데 양선, 이것과 똑같은 말인데 행동으로 나타나는 사랑을 일컫습니다. 착하다라고 하는 것은 행동으로 나타나는 사랑이에요. 사랑이 있으면 당연히 이런 행동들이 나타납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 착함을 몸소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요한복음 10장 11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라고 말씀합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자기의 이익을 위한 삶이 아닌 남들의 이익을 위해서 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셨고 자기 자신을 십자가 못 박여 죽이는 그 죄인들까지도 용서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악인들은요, 아주 이기적인 사람들입니다. 자신을 위해서 남을 이용해 먹습니다. 필요할 때는 이용하고 필요가 없으면 가차없이 버려버리죠. 타인을 괴롭힘으로 말미암아 쾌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타인의 불행이 곧 자신의 행복으로 생각하고 살아가요.
코로나가 시작될 무렵에 여러분 마스크 사재기 때문에 힘들었던 기억들이 있으시죠? 제가 이 부분을 좀 자료를 좀 보았는데 2020년도 1월 말에 870원 하던 KF94 이 마스크가 한 주가 지난 2월 초가 되어지면 KF94는 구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리고 KF80, 80 이거는 94보다 훨씬 싸잖아요. 94가 870원이었는데 80이 이제 한 주가 지난 다음에 2,200원까지 치솟아요. 94는 구할 수도 없고요. 온라인에서는 이 94 마스크를 사는데 3,000원, 4,000원씩 해야만 살 수 있었어요. 유튜브에 보면 어떤 한 사람이 이 마스크 사재기하는 그 단톡방에 그 작은 회사를 운영하는 스타트업을 하고 있는 그 사람이 우연찮게 거기에 가입이 되어져 가지고 그 마스크 사재기하던 그거를 낱낱이 고발한 영상도 있어요. 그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해주는 게 있거든요. 근데 보면 참 마스크를 지금 온 국민이 필요하고 그걸 사야 됨에도 불구하고 살 수 없는 그런 현실이 그때 당시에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일어난 일인데 온 나라 국민들의 경제 사정이 지금 아주 힘들죠. 근데 이때 돈잔치를 한 곳이 있습니다. 어딥니까? 은행들이에요. 지난해 4대 은행들이 이자 이익만 39조 6,735억 원을 벌어들였어요. 서민들에게 아주 고금리의 이자를 받아놓고요. 자신들은 280%, 360%의 성과급을 받고요. 희망퇴직자에게는 6억, 7억 원이나 되는 목돈을 그냥 주었어요. 참 누구는 죽든 말든 상관없이 우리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라고 하는 이런 아주 이기적인 사람들이 있어요. 그와 반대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1952년 미국 역사상 전염병이 가장 심각하게 발생했던 해라고 합니다. 그 해에 거의 5만 8천 건의 소아마비가 보고되었고요. 3,145명이 사망하였고 21,269명이 마비되었답니다. 과학자들이 이 소아마비 백신을 개발하기 위해서 정말로 애를 많이 썼대요. 그러다가 3년 뒤인 1955년 4월 12일 날 소크 박사가 소아마비 백신을 개발했습니다. 회사들은 이 소크 박사에게 찾아가가지고 그 소아마비 백신의 특허를 자신들에게 양도해달라고 하면서 거금을 싸들고 갔다라고 해요.
부르는 게 값이죠. 이제 당신이 부르는 만큼 줄 테니까 이 백신의 특허권을 나에게 달라. 이제 기업체에서 그렇게 찾아갔다는데 소크 박사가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하나님이 나의 연구를 인도하였습니다. 저의 재능은 공익을 위해 쓰여진다고 생각합니다. 이 백신은 특허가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무상으로 그냥 내놔버렸대요. 그래서 소아마비 백신이 지금 풀려버렸다고 하는 것이죠. 이때 당시 이 소크 박사가 포기한 금액이 당시 돈으로 70억 달러였다라고 합니다. 당시 70억 달러면 지금의 환율하고는 비교도 안 될 돈이겠지만 그냥 쉽게 지금 환율로 계산한다고 쳐도 오늘 아침에 환율이 1달러에 1303원이었거든요. 이걸로만 계산해도요, 9조 1210억이에요. 지금 돈으로만 쳐도 9조 1200인데 그때 당시에는 얼마나 큰 돈이었겠어요. 여러분, 백종원 대표를 잘 아시죠? 백 대표가 최근 전통시장이 죽어가는 것을 안타까워하면서 지역 시장 경제 살리기 프로젝트를 위해서 열심히 애를 씁니다. 그래서 지금 예산시장을 가장 먼저 시작을 했죠. 예산시장이 사람이 없는, 그 사람이 텅텅 빈 곳인데 지금은 매일 10,000명 이상 찾아가는 그런 시장이 되어졌어요. 그리고 지금 어떤 지자체에서는 이 백 대표를 다시 자기 동네로 모셔가지고 자기의 이 시장을 살리기 위해서 백 대표를 모셔가지고 이 군관, 이게 관과 이 백 대표의 이 지혜를 해서 같이 또 지역을 살리겠다라고 공표한 그런 지자체들도 있어요. 뭐 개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이 사람이 기독교인이든 아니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이기심 없는 사랑을 가지고 남들에게 선행을 베풀고 착한 삶을 살아가게 되어진다면 이 세상은 분명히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반대로 이기심을 가지고 나의 행복과 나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어쩌든 상관없이 나의 이익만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어진다면 이 세상은 점점 점점 더 각박해질 수밖에 없겠죠. 가끔 우리들이 신문이나 아니면 매스컴의 아름다운 미담들이 들려지기도 합니다. 누가 물에 빠졌는데 구했다더라, 철길에 뛰어든 아이들을 구했다더라, 차량에 불이 타는데 집에 쉬고 있던 소방관이 그 차량에 불을 끄는 그런 장면들 유튜브를 통해서 뉴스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보셨을 거예요. 그 장면을 아내가 촬영하면서 여보 위험해, 여보 위험해 하면서 막 안타까워하면서 이렇게 불 끄는 그런 장면들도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선행들, 이러한 일들은요, 결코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닙니다. 이런 착한 행동들, 이런 행동들을 하기 위해서는요, 작은 것부터 실천하는 노력들이 필요해요. 신앙생활하면서 저도 자주 목격했었던 그런 일들이 뭐냐면, 목사님, 제가 지금은 돈이 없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고요. 제가 돈이 생기면 반드시 이렇게 이렇게 헌신할게요. 내가 나중에 돈을 벌면 하나님께 크게 헌금할 거예요. 그분 헌금할까요? 저는 절대 그럴 일 없다고 봅니다. 적으면 적은 대로 헌금하시는 분, 적으면 적은 대로 섬기시는 그분이 나중에 큰 일에도 헌신해요. 목사님, 제가 지금은 시간이 없어서 헌신할 수가 없어요. 내가 나중에 시간이 생기면 그때 헌신할게요. 그분 시간 생기면 헌신할까요? 절대 그럴 일 없다니까요. 예, 자기로 해서 쓰기도 바쁜 시간인데 어떻게 그걸 하겠어요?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예, 이 말씀이 진리예요. 지금 작은 것부터 우리가 착함을 실행하는 것, 이것이 우리들에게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착한 것이라고 하는 것이 거창한 것이 아니라 지금 오늘 내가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이기심 없는 사랑을 베푸는 사랑의 정신이 깃든 행동을 하는 것, 이기심 없는 사랑의 행위를 하는 것들이 우리들에게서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의로움입니다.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눈에 보시기에 바르게 행하는 것을 말하는데, 착한 것이 이기심 없이 희생하고 주는 것이라고 한다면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이기심 없이 바르게 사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만일 우리가 의로운 삶을 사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말하는 대로 행동하게 되어질 겁니다. 주일날 예배 드리러 오는 것처럼 월요일날 회사 생활도 그러한 삶을 살아갈 거예요. 즉 주일에만 우리가 거룩한 사람이 아닌 일상의 삶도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들에게 있어서 참 기독교인들이 때로는 욕을 먹고 문제시 되어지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말과 행동이 너무나 다르고 신앙과 삶이 다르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 가장 큰 문제 아니겠습니까? 제가 참 정치 얘기를 별로 안 하고 싶은데 왜 윤석열 대통령이 욕을 먹을까요? 검사 출신인데. 어쩌면 검사 출신이기 때문에 욕먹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공정하고 바른 정치를 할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지 못하고 있죠. 국민 정서는 제대로 읽지도 못하고요. 제 식구 감싸기는 아주 끝도 없고요. 최근에는 50억 뇌물을 받아도 무죄라는 판결이 나오는 이런 세상, 이게 윤석열 대통령의 잘못이겠습니까? 많은 모르겠습니다. 더 깊은 단계로 들어가면 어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세상이 지금 현재 우리나라 현실이에요. 그래서 보수든 진보든 검사 출신이 정권을 잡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지금 공공연하게 흘러나오고 있죠.
대통령 자리는 통합하는 자리인데 국민을 섬기라고 하는 자리인데 사람을 완전히 선악의 구조로만 보잖아요. 그리고 세상은 참 다양한 이권과 다양한 이해관계가 있는 곳인데 검사 출신이다 보니까 뭐 말은 그래요. 법과 원칙으로 하겠다라고 하면서 정치가 실종되어져 버리는 이런 모습들이 봐요. 그리고 검사는 끊임없이 과거지향적이죠. 과거를 낱낱이 파헤치면서 죄를 캐물어요. 근데 우리가 살아가야 될 세상은 미래지향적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미래를 바라보면서 미래가 어떠해야 되는지 비전을 세우고 앞으로의 살 날들을 계획을 해 나가야 되는데 전혀 그럼 없이 오로지 과거로만 회귀하는 이런 모습들이 있다 보니 그래서 검사가 정권을 잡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이것이 이게 진보에서 나온 얘기가 아니라 보수에서 얘기가 나오는 얘기들이에요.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우리 일반 국민들이 이번 윤석열 대통령을 선택을 했었던 이유들 가운데도 그런 것이 있었을 거예요. 이 사람은 올곧으니까, 올곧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이 사람이 정권을 잡으면 아마 바른 정치를 하지 않겠느냐. 정치인 출신이 아니니까 그가 정치인들과 타협하지 않고 올바른 정치를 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전혀 그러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비단 정치인들만의 혹은 어떤 특정한 세력만의 이야기일까요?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들이고요. 우리가 정말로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믿음과 삶이 분리가 되지 않는 신앙생활을 해나갔다면 기독교인의 혹은 기독교의 신뢰도가 바닥을 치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타 종교에 비해서 더욱더 신뢰도가 떨어지는 이유가 우리는 말은 잘하는데 삶이 안 따라주는 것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말은 사랑, 사랑을 외치는데 제일 사랑이 없는 곳이 바로 교회 아닙니까? 기독교인들이고요. 우리가 이러한 모습들에서 빨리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정말 우리에게 이 빛의 열매인 의로움이 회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진실함입니다. 이 진실함은 속임이 없고 거짓이 없으며 외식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 의로움과 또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세상에서 가장 대표적인 거짓 집단을 꼽으라고 하면 저는 가차없이 정치인을 꼽습니다. 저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인터넷 기사를 보다가 이 글을 하나 봤는데요.
2022년 레고랜드 사태가 있었습니다. 기억하시죠? 2050억 원을 이 강원도에서 메꿔주면 되는데 새로 도지사가 된 새 도지사가 못하겠다, 안 할란다 해가지고 안 하겠다라고 하는데 안 하겠다라고 해버리니까 2050억 원이면 끝날 그 일이 50조 플러스 알파가 되어졌어요. 2050억 원이면 해결될 그 일을 갖다가 나라에서 이제 50조를 투입해야지만이 막는 이런 사태가 발생했어요. 이런 일들이 발생되어지자 강원도지사가 대국민 사과를 했죠. 사과를 했어요. 사과를 했는데 어저께 이런 기사가 났어요. 대국민 사과할 사안은 아니다 라고 입장을 바꿨다는 기사가 떴어요. 참 우리나라의 이 정치가들도 보면 이 말의 진실성을 찾기가 참 어렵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것은 비단 어떤 한 개인이나 한 정치가뿐만이 아니라 사실 우리 모든 사람들도 이렇게 말 바꾸기에 참 능하지 않을까요? 자기의 형편에 따라서 이거는 우리 모두의 문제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도 얼마나 말을 잘 바꿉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고 빛의 자녀들이라고 하지만 그러나 말만 그러면 뭐 하겠어요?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런 진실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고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을 하고 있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고 하는 이런 신전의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지만 정작 정말 그러할까? 누가 있든지 없든지 우리가 진정으로 이 진실함의 열매를 맺고 있을까? 우리가 자신을 점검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바다는 2에서 3%, 2.7% 정도의 소금 농도뿐이지만 그러나 바다는 썩지 아니하고 그리고 바다는 정화하고 부패하지 않습니다. 기독교인, 전 국민에 대한 이런 기독교인들에 대한 것을 잠깐 조사를 해보니 그 자료가 2014년도 자료가 있어서 잠깐 읽어드립니다. 2014년도 12월 11일 날 JTBC 뉴스룸의 앵커 브리핑에서 나온 말인데요. 그때 당시 한국 개신교 교회 숫자는 7만 8천 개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 이렇게 눈을 돌려보면은 없는 곳이 없는 게 바로 편의점 숫자잖아요. 이 동네에만 해도 편의점이 이쪽 이쪽 한 20m 근방에만도 편의점이 한 3개인가 있어요.
그런데 편의점 수가 25,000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수와 편의점 수를 하면 교회가 편의점보다 3배가 많대요. 2014년도 자료입니다. 개신교 인구는 국민의 23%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2014년도 자료인데 실제로 2015년도에 인구 총조사를 했을 때 수치는 좀 더 떨어졌고 그 수치보다 이거 뭐 이단들도 포함하고 중복된 것도 포함하고 하다 보면 더 줄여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약 한 17% 정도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빛의 열매를 맺어간다면 어떨까요? 바닷물은 2, 3%면 3%만 돼도 썩지 않는데 기독교인들은 17%나 되는데 왜 기독교는 사회를 변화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기독교가 개혁의 대상이만 되어야만 할까요? 결국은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또한 진정으로 빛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는 이러한 사정이 있기 때문에 그러할 줄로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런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고 하는 이것은 정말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잖아요. 정말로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런 삶을 살아가게 되어질 때에 우리에게서 이런 빛의 열매들이 맺혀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늘 주님으로 인해서 이런 빛의 열매가 풍성히 맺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